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안녕하세요. 교양 있는 모든 걸, 모던걸 교양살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게 벌써 2년 전이에요. 코로나가 한창 심할 때 시작했었는데요. 사실 원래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저는 글 쓰고 말하고 이렇게 영상 찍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조금 귀찮기도 하고 한편으론 또 부끄럽기도 해서 계속 미뤄왔었거든요. 근데 마침 코로나로 인해서 시간도 좀 생기고 주변에서 응원도 많이 해줘서 이 모던걸 교양살롱 채널을 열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주제였죠. 제가 잘하고 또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자 라고 선택했던 것이 바로 교양이었는데요. 그래서 박물관도 가보고 책 리뷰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시도해봤는데 결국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건 맞춤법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했으니까 평소에 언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문제는 맞춤법이 인기가 너무 없었던 거예요. 그래도 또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는 응원의 댓글을 보면 힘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이 많은 댓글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해주셨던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책 한 권 써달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제가 채널 재생 목록을 쭉 봤는데 제가 맞춤법으로 영상을 거의 100개 가까이 만들었더라고요. 아, 이건 진짜 책으로 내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즈음부터 출판사들에서 제의가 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제안이라는 출판사와 손을 잡고 책을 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지금은 거의 다 썼고요. 막바지 교정 작업 중인데요. 편집자님이랑 2번 정도 교환한 원고를 이렇게 실제로 출력한 게 바로 이건데요. 여기에서 틀린 건 없는지 다시 수정할 건 없는지를 막바지로 체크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집자님이 파란색으로 의견을 달아주신 걸 보고 저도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빨간색으로 수정해서 최종적으로 원고를 확정해요. 그리고 인쇄를 하고 출간을 하면 서점에 풀리게 되는 거죠. 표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출판사에서 보내주셨던 표지들 목록이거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총 6개의 디자인을 보내주셨고 과연 어떤 걸 선택했을까요? <laughs> 저는 1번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수정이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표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책의 제목은 물어보기 부끄러워 묻지 못한 맞춤법 and 띄어쓰기 100인데요. 기억하기 쉽게 그냥 맞춤법 and 띄어쓰기 100이라고 기억하셔도 되고요. 물맞띠라고 말해요, 저는. 물맞띠라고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올릴 때는 책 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일 것 같은데요. 조만간에 제가 책 설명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교양 있는 하루 보내세요.